마지막 날이니만큼 한번 제대로 놀아보죠.
아, 정말 제가 갓 태어나가지고 이, 이러면서 다녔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함께 해주고 있습니다.
아유, 대단하십니다.
아,
우리 선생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최용준입니다.
아, 목소리도 좋으세요.
아니 근데 저거 제가 할 수 있어요?
아니요.
<laughs> 아, 어떻게 어, 이렇게 단칼에 안녕을 하고.
잠깐만요. 자, 한번 한번 틀어주세요. 잠깐만. 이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주세요.
자, 자, 음악과 함께 하이 큐!
자,
야! 와! 오, 용준쌤!
고생했습니다. 나중에 이거 얼굴만 이렇게 바꿔서 좀 부탁드립니다.
아, 미안해요. 아직 그런 기능이 나오지가 않았대요.
자,
<laughs> 아, 우리 손샤인입니다. 자, 일 대일로. 자, 거울 버전이에요. 아, 연습실에 훔쳐보는 기분. 어, 미간, 진실의 미간이 나왔어요. 집중의 미간. 역시나! 자, 한 번 더. 느린 버전. One, two, 오. 야, 오. 야. And one, two, three, four. And five, and two, 딱, 딱. 왜, 왜, 왜?
곳곳에서 계속 웃고 있는 게 이거를 지금 보고 있는 여러분, 제가 이게 아무것도 안 보이고 진짜 이거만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깜빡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셨던.
지금 다들 할 수 있다.
제가 이렇게 해서 그 네 곡을 이렇게 연결을 해서
그러니까 그 과정도 지금 보여드리는 거죠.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One, and, 어, 집중했어요. 진짜 이렇게 내 곡을 이렇게 열심히 해서. 어, 근데 뭐야? 금방! 어? 자, 준비됐어요?
아, 태진 오빠 나왔어요. 야, 근데 진짜 연습에 연습을 이 짧은 시간에 계속하고 있어요. 됐나요? 어! 자,
이거 느린 버전 없죠?
없어요, 없어요. 괜찮아요? 어, 선생님 안 해요? 근데 선생님 조금, 예, 어, 앞에서. 오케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용수 쌤이
역시 좋은 스승. 좋은 스승이어서.
야, 손태진.
아.